데스크톱 PC, 노트북 등 다양한 형태의 endpoint는 현대 직장인들의 1순위 업무용 device입니다. 모든 업무의 중심이 되는 데스크톱, 노트북 등은 직장 생활에 있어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인데요. 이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내외부 고객의 개인정보, 대외비 내부 민감정보 등 다양한 형태의 개인정보가 PC에 쌓이게 됩니다. 하지만 임직원의 PC는 해킹, 랜섬웨어, 악성 코드 감염 등 다양한 경로에 노출되어 해커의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내부 직원에 의한 외부 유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도 모르게 부지불식간에 쌓여가는 개인정보 및 중요 문서들이 유출되면 기업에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고객의 개인정보가 유출되면 개인정보 주체에게 피해를 끼치게 되고 기업의 이미지 실추는 물론 피해자들과의 소송 분쟁으로 경제적 피해와 나아가 법적 처벌도 피할 수 없습니다. 임직원의 endpoint 기기에서 비롯될 수 있는 민감 개인정보 유출 사고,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PC 필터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PC 필터는 실시간으로 endpoint의 개인정보를 모니터링하고 검출하며 검출된 개인정보 파일에 대해 암호화, 완전 삭제 등의 즉각적인 기술적 보호 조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정보 유출 방지 기능을 탑재하여 정보의 외부 유출 위험을 사전에 예방합니다. PC 필터의 주요 기능을 알아볼까요? Endpoint 기기 내 문서 및 이미지 파일을 대상으로 신속하고 정확한 검사를 진행하여 파일 안에 존재하는 민감, 개인정보 및 중요 정보 포함 유무를 검사합니다. 이미지 파일 및 문서 내 민감 개인정보 및 중요 정보 포함 유무를 검사합니다. 모든 민감 개인정보 포함 문서의 출력을 차단하거나 승인 절차를 거치게 하고 워터마크 인쇄로 출력물을 보호합니다. 외장 매체, 파일 첨부 메일, 웹하드 등 공유 폴더를 통한 민감 개인정보 및 중요 정보의 유출을 방지합니다. 안전한 PC 상태 유지를 위해 취약점을 점검하고 조치합니다. 민감 개인정보 및 특정 키워드가 포함된 파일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자동 암호화하여 중요 문서를 보호합니다. 비업무용 사이트를 차단하여 피싱 사이트로의 접근을 원천 차단합니다. PC 필터는 에이전트 형태로 PC에 설치되어 자동으로 개인정보를 탐지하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불편을 주지 않아 편리하고 안전하게 PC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란지교 데이터는 개인정보 보호 전문 기업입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첫 번째 대안 기업, 지란지교 데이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www.jirandata.co.kr 또는 1600-9185로 문의주세요.